1688 모든 아이템을 견적내는 그날까지. 견적남TV. 반갑습니다. 날씨가 따뜻하고 더워져요. 더워져 가지고 물놀이 관련 그 준비를 좀 했고, 첫 번째 아이템은 고무보트 한번 보면서 견적을 한번 내보자는 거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타고 다니는 고무보트 그 느낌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 지금 동영상처럼 플라밍고라든지 도넛 뭐 요런 여러 가지 다양한 물놀이. 근데 그건 아시죠? 이런 튜브 관련 제품들은 안전인증을 받으셔야 돼요. 일단 인증 관련 이야기는 다음에 풀도록 하고, 일단 그 부분을 보죠. 금액대가 뭐 55위안, 65위안, 요거는 지금 다 재고가 떨어졌네요. 사실 스마트 스토어 자체에는 영상을 올릴 수가 있죠. 사람들이 아, 나도 저렇게 바닷가에 연인과 함께 보트를 타고 싶다, 요런 느낌을 가미한 동영상인 것 같아요. 괜찮다는 거죠. 영상미도 있고 뭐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훌륭해요. 저도 한 대 사고 싶네요. 소비자로 하여금 사고 싶은 욕구가 들어야 된다는 거죠. 예, 일단 사진도 한번 보도록 하죠. 뭐 자세하게 요렇게 뭐 2인, 그 다음에 뭐 키로수라든지 재질이라든지 사이즈가, 사진 퀄리티도 좋은 것 같아요. 뭐 이 정도면 훌륭하죠. 이런 보트 뭐 많이 뭐 보입니다. 우리 한국에도. 그죠? 지금 뭐 네이버 스토어라든지 쿠팡이라든지 일부 소셜 마켓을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그냥 뭐 견적 내보자는 거죠. 왜? 우리는 견적남 TV니까요. 지금 요렇게 완전 바람을 넣으면 크지만은 박스로 해갖고 함축을 시키면 지금 사이즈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임의로 한번 넣어 보자고요. 이 작은 게 2인이고 큰 게 지금 3인으로 보인다는 거죠. 자, 한번 대입을 시켜보죠. 그린 2인 75, 75위안을 기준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 부품들은 일단 금액에서 제외할게요. 기본 완전 고무보트에 대한 가격을 한번 내보자고요. 자, 75위안. 그리고 아까처럼 박스를 한다면 미리 영상 찍기 전에 대략적으로 한번 센치를 가름을 해봤습니다. 좀 넉넉하게 잡더라도 가로가 한 20, 한 5cm, 세로 같은 경우에는 15cm, 그리고 높이 10cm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역시나 중요한 환율이 조금 내렸다, 그죠? 174.71, 관세는 뭐 8% 평균으로 잡자고요, 그죠? 그렇게 되면 가격이 나왔죠. 17,457원이 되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뭐 조금 더 있다가 뭐 할 얘기일 수도 있지만은, 만약에 사입을 중국 구매 대행을 거치든 내 개인을 거치든 쇼핑몰에 판다고 봤을 때 얼마에 팔아야 되냐. 뭐 최저가 가격이 똑같은 물건이 있다면 그 가격대를 맞추거나 좀 더 저렴하게 팔면 되겠죠. 근데 이 제품이 없다, 한국에 없는 제품이다, 그렇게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못해도 곱하기 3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냥 물건을 가져와서 팔아서 올리는 게 아니고 광고도 해야 될 거고 수수료도 뗄 거고, 그래 봤을 때 벌써 3배수 이상 밑으로 최저가가 무너져 있는 상품들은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구매대행 업체에 의뢰를 해서 10,000원에 받는데 지금 최저가가 20,000원에 팔리고 있어요. 그럼 이거 가져오면 안 된다는 거죠. 네, 벌써 이 아이템 자체는 잘 팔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럼 그 사람들을 이겨야 돼요. 가격만 낮춘다고 팔릴 것 같아요? 절대 안 팔립니다. 팔릴 수도 있죠. 운이 좋으면. 근데 희박해요. 그럼 뭐가 들어가냐? 결국은 광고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광고 자체가 들어가게 되면 돈 금액이 얼마가 들어갈지 몰라요. 내가 순위까지 올라가려면. 쿠팡 같은 경우에는 1위에서 4위까지 노출이 되어야 됩니다. 노출되어야 클릭률도 올라가고 클릭률에서 거기서 구매가 일어난다는 거죠. 1페이지 가기도 힘들어요. 저 2페이지, 3페이지, 4페이지 내 물건이 어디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한 아이템을 선정하고 내가 사입을 하고 내가 팔려고 할 때는 집요하게 늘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거 없이 그냥 남들 잘 팔리니까 나도 팔리겠네, 가격만 낮춰서 팔면 되겠지, 그 오산이라는 겁니다. 더 공부하셔야 돼요.